다녀온 사람 90%가 다시 가고 싶다는 국내 여행 핵심 스팟 10선을 가보겠습니다. 1. 제주우도. 제주 본섬과 차별화된 에메랄드빛 바다와 이국적인 풍경이 있습니다. 2. 강릉의 안목해변 커피거리입니다. 동해의 청량함과 트렌디한 커피 문화가 결합된 완벽한 휴식처입니다. 세 번째는 보성 녹차밭 대안다원입니다. 대안다원. 초록빛 물결이 주는 압도적인 시각적 힐링과 계절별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4. 경주에 있는 동궁과 월지의 야경입니다. 단순한 호수view를 넘어 신라 천년의 역사가 빛나는 경이로운 야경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남해의 다랭이 마을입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계단식 논과 푸른 바다의 조화, 이국적인 드라이브, 만족도가 있습니다. 6. 설악산의 주전골 트레킹 코스입니다. 대형 산의 웅장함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즐기는 탐방로가 정비되어 있는 최상의 계곡입니다. 7. 원대리 자작나무 숲입니다. 사계절, 특히 겨울철 동화 속 같은 설경 때문에 반드시 다시 찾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8. 여수에 있는 돌산대교와 해상 케이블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야경 콘텐츠입니다. 9. 담양에 있는 메타세콰이어 가로수길과 죽녹원. 사계절 다른 색으로 변하며 압도적인 숲의 규모가 주는 힐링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는 우이령길을 포함한 북한산 둘레길입니다. 최고의 접근성과 깊은 숲의 힐링을 겸비한 도시인이 가장 사랑하는 숲길이죠. 지금까지 다녀온 사람들 10명 중 9명이 다시 간다는 이유 직접 느껴보세요.